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폭스바겐 더비틀 이 점 영 티디아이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사 년식의 주행거리 이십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탑쪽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전반적으로 컨디션 양호합니다. 이어서 본넷 쪽 쭉 보시면 스톤 칩 살짝씩 있고요. 다음으로 범퍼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제로 맞췄습니다. 이 점 구팔 밀리미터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살펴봅니다. 쭉 컨디션 한번 보시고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림 끝쪽에 있는 생활기스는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로 맞췄고요. 육 점 오삼 밀리미터 팔십오 퍼센트 남았습니다. 후면부 볼게요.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트렁크 내부도 확인해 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깔끔하네요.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다음 사이드미러 부펜 터치 살짝 있습니다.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이제 실내 옵션들 보러 이동할게요. 이 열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보시면 투톤 컬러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앞쪽에 있는 컵홀더 시가잭 사용 가능하겠네요. 이어서 운전석이랑 보조석도 살펴보시면 컨디션 괜찮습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이십만 삼천사백사십칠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요. 핸들 컨디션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위쪽 선루프 볼게요. 보시면 선루프 작동 잘 됩니다. 앞쪽으로 봐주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앞쪽에 미러를 하나 더 부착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내려와서 보겠습니다. 센터피시아 내비게이션 작동 잘 되고요. 후진기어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듀얼로 조작 가능하겠습니다. 억스 이용 가능하고요. 시가잭도 사용 가능합니다. 내려와서 보시면 컵홀더 수납 공간 있고요. 바닥에 매트 깔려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쭉 볼게요. 현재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언더커버로 인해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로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부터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폭스바겐 더비틀 이 점 영 티디아이 익스클루시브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